안녕하세요. BJ 마초킹입니다. 8시가 되어 4차 쿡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메뉴는 월남쌈입니다. 월남쌈. 오늘 메뉴 선정은 지난주에 제가 공언을 했었어요. 희망 메뉴를 적어주시면 그 중에서 선정해서 메뉴 한 가지를 요리하겠다. 그래서 지난주 요청하셨던 PTW님께서 월남쌈을 제안해 주셨고 그 제안에 따라서 오늘 재료를 준비해 봤습니다. 오늘 재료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옆대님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음식 주제는 월남쌈이고 월남쌈 기본 베이스 재료는 방송 시작 전에 좀 미리 잘라놨습니다. 하나씩 설명해 드리면 요 당근부터 시계 방향입니다. 당근, 파프리카 빨강, 노랑, 깻잎, 맛살, 파인애플, 바라새싹. 여기 바라새싹까지 넣어봤습니다. 옆에 새우, 그리고 rice paper, main base rice paper, 그리고 훈제 오리, 훈제 슬라이스 오리까지 준비했습니다. 지난 저희가 방송을 이제까지 쿡방을 3회 했는데 감사합니다. 방송을 3회까지 진행했는데 쿡방이 좀 지루하대요. 그래가지고 커팅하는 거는 베이스로 다 해놨어요. 커팅하는 건 해놓고 끓이거나 뭐 조리라고 하기도 뭐하지. 오늘은 거의 뭐 오리라서 조리가 뭐 크게 많진 않을 것 같아요. 오늘 뭐 거의 그냥 뭐 거의 먹방에 가깝다. 거의 먹방에 가깝다. 그거 알고 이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후라이팬을 좀 달궈 놓겠습니다. 여기에 오리를 구울 거예요. 오늘 페이스가 좋아. 오늘 자 20명 가자. 자, 오늘 걸어서 이게 싸먹으면은 많이 필요하려나? 더 필요할까? 한 이 정도? 한 이 정도 해보고 새우도 이제 이게 살짝 데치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 안 보였어요. 아, 가정주부 아니에요. 저 회사원입니다. 회사원. 저 1.5회 방송 보시면 아실 텐데 야구팀 있는 회사 과장이에요. 뭐 없으면 새우 먹으면 되지 뭐. 새우 엄청 많아. 나 남자 안 좋아해요. 남자 안 좋아해. 다 알. 자, 요 오늘 본 고기예요, 고기. 샤브샤브하고 다르냐고? 샤브샤브하고 다르지. 샤브샤브 야채들은 다 fresh한 상태로 먹습니다. 다음은 라이스 페이퍼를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스 페이퍼. 이게 구성이 좋아. 어이구. 예, 말씀드리면 보세요. 요 rice paper, 칠리 소스 2개. 타겟이 15분 안에 요리를 하고 먹는 게 내 타겟이었어. 지금 거의 지금 준비가 되어가고 있어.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자, 오늘도 소주는 한라산. 이거 페이퍼 넣을 뜨거운 물. 됐다. 아이고, 아씨. 새우 맛있겠지? 뭐 공약? 공약 뭐하지? 공약 좀 말해주세요. 자, 요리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오늘의 요리가 완성됐습니다. 오늘의 요리가 완성돼서 우선 한라산을 한 잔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먹기 전에 영상을 잠깐 한 번씩만 다시 보여드릴게요. 오늘 준비한 월남쌈 준비한 거, 구운 오리, 그 다음 소스, 칠리 소스, 피넛 소스. 자, 그 다음 라이스 페이퍼. 자, 이제 드디어 드디어 하나 쌉니다. 아이고, 자, 한 장. 자, 이제 가보 바로 넣었다 빼야 될 것 같아. 아, 여기 약간 잡고 넣었다가 빼서 어쩔 수 없어. 저기 좀 약간 요 부분 이렇게 넣은 다음에, 자, 이제 골고루 하나씩 넣어보겠습니다. 나 이거 아까부터 이게 바라새싹인데 궁금했어. 바라새싹, 당근, 파프리카 너무 많다. 파프리카, 깻잎, 맛살. 이거 맛있겠는데? 야, 이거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조합이다. 자, 새우, 소스 뭐 찍어 먹을까요? 소스. 자, 칠리. 지금 이렇게 쌌어. 이거 이렇게 먹을 거야, 이제. 이렇게. 이거 어떻게 싸는 거야? 이렇게 그냥 싸는 건가? 오씨, 맛있겠는데? 봐봐, 비주얼. 맛있겠지? 커, 커, 커. 내 입 다 알잖아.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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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드디어 쌌다. 자, 올레! 올레! 자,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우와, 우와.